매일 아침 당신은 어떤 모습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바쁘게 일어나 커피 한 잔으로 때우는 아침, 혹은 티비를 보며 무기력하게 시작되는 하루. 그런데 그 사소한 아침 습관이 당신의 몸과 마음을 매일 조금씩 늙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육십 대 이후 아침은 단순히 하루의 시작이 아니라 건강과 활력을 결정짓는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육십 대 이후 반드시 고쳐야 할 아침 습관 일곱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 하나가 인생 전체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일. 기상 후 물 안 마시기. 밤새 수분을 잃은 몸은 아침에 물 한 잔을 가장 먼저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물 대신 커피부터 찾거나 아무것도 마시지 않죠. 이 습관은 몸속 순환을 느리게 만들고 신장과 심장에 부담을 주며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의 장 기능은 젊을 때보다 둔해지기 때문에 아침의 수분 보충은 곧 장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아침 기상 후 십 분 내에 미지근한 물 한 컵, 이것만으로도 몸이 깨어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집니다. 물을 마신 후 오 분간 가볍게 몸을 움직이며 몸을 깨워보세요. 이. 아침 공복 운동 피하기. 공복에 무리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엔 근손실과 저혈당의 위험이 큽니다. 특히 밤새 공복 상태인 몸은 혈당이 낮아져 있고 이때 갑작스런 운동은 어지럼증, 심하면 실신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바나나 하나라도 먹고 걷기 시작하는 것, 혹은 두유 한 잔, 삶은 고구마 한 조각으로 에너지를 보충해 주세요. 이것이 몸을 보호하면서도 꾸준한 운동을 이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삼. 아침을 건너뛰기. 입맛이 없어서 귀찮아서 아침을 거르시는 분들. 하지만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근육 손실이 빨라지고 혈당이 불안정해지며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특히 고령자일수록 아침 식사는 대사율과 인지 기능 유지에 중요합니다. 아침을 먹는 습관은 하루 활동량을 늘리고 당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아침은 꼭 먹되 부담 없이 소화가 쉬운 음식으로 구성하세요. 예, 삶은 계란, 바나나, 미역국 등 음식을 이십 번 이상 꼭꼭 씹어 삼키는 것도 노년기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사. 움직이지 않는 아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거나 침대에 누운 채 시간을 보내는 습관 아주 위험합니다. 이 습관은 관절을 굳게 만들고 하루 내내 무기력한 상태로 이어집니다.
또한 오랜 시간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저하되어 뇌 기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상 후 가벼운 스트레칭 오 분, 양팔 벌려 크게 기지개 켜기, 목 돌리기, 무릎 당기기 등 몸 전체의 관절과 혈액순환을 깨우는 것이 좋습니다. 오. 스마트폰으로 시작하는 하루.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시는 분들, 뉴스, 문자, 유튜브까지. 이것은 뇌를 피로하게 만들고 하루를 피곤하게 시작하는 원인이 됩니다. 특히 나쁜 소식이나 자극적인 정보는 아침 기분을 가라앉히고 하루 종일 불안감과 긴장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침 삼십 분은 스마트폰 대신 창문 열기, 호흡, 아침 식사로 채워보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식물을 돌보는 것도 긍정적인 루틴이 됩니다. 육. 햇볕을 피하는 습관. 노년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비타민 D입니다. 하지만 실내에만 머물고 햇볕을 피하는 아침 습관은 골다공증과 우울감을 악화시킵니다. 실제로 햇빛을 꾸준히 쬐는 사람일수록 우울감이 낮고 수면 질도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침 햇살을 십 분만이라도 쬐는 것, 산책이 어렵다면 창가에서 차 한 잔을 마시며 햇볕을 받아보세요. 기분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칠. 오늘 하루를 생각하지 않는 습관. 일어나서 아무 계획 없이 무심하게 하루를 보내는 것, 이건 인생을 소모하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목적 있는 하루가 삶의 활력을 만들어냅니다. 기억력, 집중력 유지에도 효과적이며 무기력증을 예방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간단한 메모로 오늘의 할 일, 가고 싶은 곳, 감사한 일 한 가지 적어보세요. 작은 마음 습관이 삶을 지탱해줍니다. 오늘 하루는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것도 좋은 루틴입니다. 아침은 하루의 시작이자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시간입니다. 습관은 작지만 그 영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바꾸어야 할 것은 거창한 계획이 아닙니다. 하루 오 분, 물 한 잔, 햇빛 한 줌, 메모 한 줄. 그 작은 것들이 당신의 삶을 건강하게 지켜줄 겁니다. 당신의 아침을 바꿔보세요. 당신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억마니 인생살롱은 당신의 건강하고 따뜻한 노년을 함께 걷겠습니다.